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은 오늘 구름이 많이 끼는 가운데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32도까지 올라가는 등 27도에서 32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고 경북 북부 동해안에는 곳에 따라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대구 기상대는 대구 경북 지역은 내일은 오후에 비가 시작돼 모레까지 이어지겠고 국지적으로 천둥, 번개, 돌풍과 함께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다면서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에너지 관련 국제회의로 에너지 올림픽이라고 불리는 세계 에너지 총회가 오는 10월 대구에서 열립니다. 40여일 앞으로 성큼 다가온 총회 준비 상황, 서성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대구 세계에너지 총회를 40여일 앞두고 조직위원회가 대구로 사무실을 옮기고 총체적인 준비 점검에 나섰습니다. 세계 각국의 에너지 장관과 글로벌 기업 대표, 전문가 220여 명이 참가를 약속해 초청 연사는 목표인 200명을 일찌감치 넘어섰습니다. 프로그램 개발과 논문 접수, 부대 행사 스폰서 유치도 목표를 채웠고 총회와 함께 열릴 산업 전시회 부스는 92%가 판매됐습니다. 참가자 유치는 60% 후반대지만 지난 2010년 몬트리올 총회 때보다 속도가 빠릅니다. 하지만 항공편 등 교통 접근성이 떨어지고 숙박시설이 부족해 대구 인근 도시의 시설까지 이용해야 하는 구조적인 어려움은 해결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올해 국내 최대 규모의 국제 행사지만 국내 홍보가 부족한 점도 숙제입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활동이 전개될 겁니다. 전개되고 또 저희 그 조직위원회에서도 각 그 지역에 다니면서 각 지역에서 참관자들이죠. 참관자들 갖다 많이 저희가 유치하는 노력을 하고 있고.
대구시는 숙박과 교통, 관광 대책을 마련하고 시민 동참을 이끌어내는 한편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안 마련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투자유치 설명회를 개최한다든가, 그다음 비즈니스 미팅을 주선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지역에 뭔가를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고.
대구 세계에너지 총회가 불과 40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조직위원회와 대구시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승원입니다.
지역민들이 경제 상황을 낙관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가 8월 소비자 심리지수를 조사한 결과 기준치 100을 넘는 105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달과 같은 수치로 전국 평균치도 지역과 같은 105로 조사됐습니다. 세부적으로는 현재와 미래 생활 형편을 묻는 항목에서는 지수가 지난달보다 조금 떨어졌지만 가계 수입 전망과 소비 지출 전망은 높아졌습니다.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개막이 나흘 앞으로 다가오면서 터키 이스탄불 현지에서는 엑스포 개막식 무대 마무리가 한창인 가운데 엑스포 도우미들을 상대로 막바지 현장 교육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또 각종 전시 체험장은 외관을 갖추고 내부 인테리어 마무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스탄불 전역에는 가로등 배너와 옥외 홍보판, 육교 현수막 등이 설치돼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공군 제11 전투비행단은 정전 60주년 기념 축하 비행 연습으로 오늘과 다음 달 2일, 3일, 사흘 동안 오전 11시 30분과 오후 4시쯤 저고도 비행으로 평소보다 소음이 크게 발생할 수 있다면서 주민들의 양해를 부탁했습니다. 한편 정전 60주년 기념 전승 행사는 다음 달 4일 오전부터 10일 전투비행단에서 열리며 의장대 시범과 블랙 이글 에어쇼 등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되고 시민들의 부대 출입도 가능합니다. 김천시가 포도 자두 따기와 농촌마을 체험 등으로 구성해서 올해 처음 시도한 그린 농식품 투어가 지난달 19일부터 3주 동안 1,700여 명의 관광객을 유치하는 등 체험 체류형 관광 상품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객의 56%가 부산, 창원 등 경남권이었고 수도권 주민도 40%가 넘어서 김천을 다른 지역에 알리고 관광산업 활성화에도 도움을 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MBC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